1. 이재명 대통령 아들 결혼식 테러 협박, 결국 경찰 조사. 결혼식을 겨냥한 SNS 협박글로 논란이 된 50대 남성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그는 풍자였다고 해명했지만 경찰은 엄정 대응 방침입니다. 2. 중동 긴장 고조, 정유주 일제히 급등. 미국, 이란 긴장 속 국제유가가 급등하자 정유 관련주들이 급등했습니다. 아난티, 흥구석유, S-오일 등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3. 키움증권 미국 주식 옵션 룰렛 이벤트 실시. 미국 주식 옵션 첫 거래 고객을 대상으로 최대 $50를 받을 수 있는 룰렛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다양한 추가 혜택도 함께 제공됩니다. 4. 포스코퓨처엠 1조 유상증자에도 증권가 평가 엇갈려. 1조 원 규모의 자금 조달에도 전방산업 불확실성으로 투자 판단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캐나다 공장 건설 지연도 리스크로 지적됩니다. 5. BTS 완전체 컴백 기대에 하이브 주가 반등. BTS 전 멤버 전역 소식에 하이브 주가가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시혁 의장의 사법 리스크는 여전히 부담으로 남아 있습니다. 6. 서울 아파트값 19주 연속 상승, 9개월 만에 최대폭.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이번 주 0.26% 상승하며 19주 연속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송파, 강남, 강동구가 두드러졌습니다. 7. 코스피 2920선 돌파, 외국인 매수세 지속. 코스피가 0.45% 상승하며 2920선을 돌파했습니다. 외국인 순매수세가 이어지며 국내 증시 상승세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8. 이창용 한은 총재, 경기 부양 시급 2차 추경 신속히 집행해야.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현재 경제 상황을 심각 단계로 진단하며 정부의 2차 추경의 조속한 집행을 촉구했습니다. 내우 C 2025-6-12.